다음 문제 가.
자, 두 번째 퀴즈 역시 단어 연상 퀴즈입니다. 문제 주세요. 네, 저도 개인적으로 이날을 정말 기다리고 있는데요.
와이프 친정 간대?
아, 뭔 소리예요, 이 사람이.
와이프 친정 보내놓고 강남 튀어갔어, 안 갔어?
그거 집 근처니까 가는 거 아닙니까?
너 김포 살잖아. 김포에서 강남까지 48km를 가. 이 자식 돌았나 이거. 강남 뭐 있어? 아, 강남에 뭐 있냐고.
힌트를 제가 예? 없어요, 아무것도.
강남에 없어요? 없어요?
아무것도 없어요. 예.
그래, 강남 이행시 큐! 강! 빨리 해. 너도 예외는 없어. 강!
강남 안 나가봤지 너는? 너 어디 살아?
남!
남청동 살제? 에잉? 내가 임마 어저께도 에잉? 너그 스장이랑 에잉?
자, 반응 받지. 이게 너의 현주소야.
뭡니까 이게?
어? 아, 노답이야.
선생님 강남으로 이행시 보여주세요. 실력. 불고기 그만 나와요.
먹는 거 그만 나와요.
강남 가서 불고기 먹었다 하지 마요.
오케이. 불고기 아니야. 불고기 아니야.
남대문에서 불고기 먹었다 하지 마요.
알았어, 알았어.
한번 더 두고 보자. 자, 다 같이 운을 띄워주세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
강,
강정 그거 닭강정이에요?
<laughs>
닭강정이에요?
뭡니까?
강정 닭강정이야? 닭강정이야?
자, 하나, 둘, 셋.
남.
남아서 먹어도 돼요? 강정이야? 닭강정이야? 먹어도 돼요? 되잖아.